가지가 들쭉날쭉한 기온, 날씨를 이겨내고 꽃이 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키워야 되는 플랜을 짜야 되는데, 작년에 키워본 가지 100개 따먹기 해서 가지치기법 그대로 한번 해보니까 정말 풍성하게 가지 수확을 했었습니다. 그게 보니까 이제 첫 꽃이 피고 이 방아다리 V꼴이죠. 그게 이제 자리를 잡았을 때 메인 생장점을 살려두고 나머지 V자 방아다리에서 좀 부실한 작은 것 하나를 쳐내는 겁니다. 그러면 한쪽으로 영양분이 공급이 돼서 성장을 하되, 이걸 너무 바짝 잘라버리면 영양 공급 과잉으로 터져버린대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남겨두고 커팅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꽃이 핀 이쪽 가지 세력이 메인이고요. 그 옆에 자라나고 있는 이 가지는 제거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에도 화방이 계속 피고 있네요. 여기서부터는 열매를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커팅을 하고요. 자, 그리고 아래쪽 잎들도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 순들이 자라나죠. 요거는 다 제거 대상입니다. 자, 얘는 제거할게요. 네, 제거를 했습니다. 순 제거. 자, 이렇게 외대로 키워볼게요. 꽃도 잘라줄게요. 자, 밑에 가지 들 아주 아래쪽에 있는 잎들도 제거 대상. 자, 우선은 좀 키워야 되기 때문에 자, 이 가지도 아래쪽에 잎들은, 바닥에 있는 잎들은 커팅을 하고요. 이미 조금씩 노쇠해서 데미지를 입은 가지들입니다. 얘도 제거 대상. 얘도 너무 바닥에 있죠. 병해를 불러올 수도 있고, 아래쪽은, 그리고 이미 영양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소진, 에너지를 소진한 그런 잎입니다. 이걸 경우도 지금 말라 비틀어졌죠. 얘도 제거 대상. 여기 꽃도 제거. 얘는 조금 더 살려볼게요. 그리고 아까 첫 화방이 열렸던 이 세력, 이거 외에 얘는 조금 더 지켜보죠. 얘를 제거를 해야 될지 좀 지켜볼게요. 얘도 아래쪽 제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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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제거. 얘도 얘는 제일 안 좋았던 애인데 컨디션이 이제 살아났어요. 얘도 제거. 예, 가지치기하고 적심한 지 이틀이 지났습니다. 가지가 꼿꼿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포기를 심었는데 네 포기 전부 꼿꼿이 자라고 있네요.